Our goal here with the Model S was to create not the best electric car, but actually the best car of any kind.
안녕하세요. 테슬라에 장기 투자하고 있는 테슬라 다이아 핸드입니다. 네, 테슬라 모델 Y의 최근 가격 인하로 인하여 미국의 평균적인 신차 또는 트럭보다 가격이 낮아지게 되었다는 소식입니다. 지난주 테슬라는 모델 Y에 대한 다섯 번째 가격 인하를 시작하였죠. 이때 당시 모델 Y AWD, Long Range, 퍼포먼스 이 세 가지 구성 모두에 대해 가격 인하를 하였습니다. 그 결과 가장 가격대가 낮은 모델 Y AWD는 현재 tax credit이 적용되기도 전에 가격이 46,990달러입니다. 이에 대한 소식은 블룸버그에서도 다루고 있는데요. 블룸버그의 데이터에 따르면 tax credit 할인 없이도 모델 Y AWD는 미국의 일반 자동차 또는 트럭의 시작 가격보다 낮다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2023년 3월 데이터에 따르면 미국에서 신차 또는 트럭의 평균 거래 가격은 47,749달러로 테슬라 모델 Y 중 가장 낮은 trim인 모델 Y AWD보다 759달러 더 높은 것으로 밝혀졌습니다. 이것은 그동안 전기차의 대중화를 위해 노력한 테슬라와 일론머스크의 결실이라고 말할 수 있을 것입니다. 사실 테슬라가 전기차 시장에서 가장 저렴한 전기차를 제공하는 것은 아니지만 어느 정도 경제적인 가격대와 놀라운 기술의 조합을 제공하여 지난 몇 년 동안 사람들이 전기차를 채택하도록 만들었습니다. 이로 인해 전기차가 부유층을 위한 것이라는 개념은 오래전에 사라졌죠. 2022년 미국인들은 75만 대 이상의 전기자동차를 구입했으며 이는 전체 자동차 판매의 5.7%의 점유율을 가져가게 되는데요. 이는 3.2%였던 2021년 대비 2.5%가 증가한 수치입니다. 전기차 시장 점유율은 계속해서 내연기관 차량의 시장 점유율을 빼앗아 오고 있으며 그 중에 테슬라는 65%라는 압도적인 점유율을 보여주고 있는 모습입니다. 모건 스탠리의 아담 조나스는 올해 초 발언에서 EV 가격 인하는 유행이 아니라 추세이며 테슬라가 앞으로 시장의 기조를 설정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그리고 그의 말대로 다른 EV 경쟁업체들은 살아남기 위해 테슬라의 가격 조정에 대응해야 했습니다. 예를 들어 포드는 올해 초 머스탱 마하 2의 가격을 인하했습니다. BYD도 마찬가지로 테슬라가 가격 인하를 실시한 후에 바로 따라서 가격 경쟁에 뛰어들었습니다. 하지만 이 가격 인하를 따라올 수 없는 기업도 있을 것입니다. GM은 어제 있었던 1분기 실적 발표에서 쉐보레 볼트를 단종하기로 밝혔습니다. 참고로 GM은 2022년 약 39,000대의 전기차를 생산했으며 이 중 약 38,000대가 쉐보레 볼트일 정도로 볼트는 전기차에 있어 중요한 부분을 차지했습니다. 전기차로 꽤 인기를 끌고 있었던 모델이었는데 왜 연말까지만 생산하고 단종을 하는 것일까요?
그 이유는 결국 생산하면 생산할수록 그 이익은 마이너스이기 때문일 것입니다. 한때 쉐보레 볼트는 테슬라 킬러라고 떠들어대며 테슬라는 끝났다고 말들이 많았습니다. 또한 GM의 CEO인 메리바라는 CNBC와의 인터뷰에서 2025년이면 테슬라를 반드시 따라잡는다고 하였었죠. 다들 말로는 이제 테슬라는 끝났다고 하지만 결국 본인들조차 살아남지 못하고 있는 것이 현실입니다. 이렇게 테슬라 걱정은 세상에서 가장 쓸데없는 걱정이니 항상 주변의 노이즈에 신경 쓰지 않으시길 바라겠습니다. 1등은 항상 질투와 시기의 대상이 되기 쉽기 때문이죠. 네, 다음 소식은 또다시 사이버트럭의 모습이 목격되어 화제입니다. 이번에는 프리몬트 공장 근처 실제 도로에서 목격이 되었는데요. 사진 속 차량은 깔끔한 외관과 사이드미러, 메가 와이퍼가 갖춰진 세련되고 정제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 사진을 본 사람들은 댓글에 이제 곧 출시될 최종 모습으로 보여진다는 의견이 많이 달렸습니다. 이렇게 목격담들이 많이 나옴에도 불구하고 테슬라 안티들은 아직까지도 사이버 트럭이 존재하지 않는다고 주장을 하는 조금은 정신 나간 사람들이 많은데요. 기가 텍사스에서 그 생산 일정이 순조롭게 진행이 되어가는 것으로 보입니다. 이미 아시는 바와 같이 생산 라인의 제작이 공개가 되었으며 또 어제 업데이트된 사진을 보게 되면 기가프레스가 운송되고 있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일론머스크가 올해 3분기에 사이버트럭 인도식 이벤트를 한다고 약속하였으니 한번 기대해 보도록 하죠. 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고요. 한 가지 공지를 드리려고 합니다. 미국 증시 3대 지수 결과와 매일의 테슬라 주가를 영상에 넣는 것이 개인적으로는 좀 어려움이 있어 앞으로는 이 부분은 제외하도록 하겠습니다. 하지만 특별한 변화나 이슈들이 있다면 꼭 다루도록 할 테니 앞으로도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며 즐거운 하루 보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